자, 첫 번째 코너부터 시작합니다.
네.
10PM 박스 오피스입니다.
오피스입니다.
We are 3 years into our 5-year mission. Some experiences for the better, and some for the worse. The Enterprise has something no other ship in the fleet has. My crew.
자, 스타트렉 비욘드.
네. 비욘드.
네, 정시우 기자님과 저의 의견이 좀 갈린 영화죠.
갈렸던.
저는 극장에서 졸다 왔어요, 이 영화.
네, 근데 정확히 말씀드려요. 그날 아침에 출장에 돌아오셨잖아요. 오자마자 보시지 않았나요?
네.
그러니까 그런 약간 피곤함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피곤해도 영화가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정도는 압니다.
아, 재미없었나요?
재미없었어요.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거든요.
저는 사실 이 영화 보는데 제이슨 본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 가지고 있었던 어떤 이 캐릭터의 성장이라든지 또는 그 아주 그 뭐라고 할까요?
음, 음,
스파크와 그 커크 선장의 그 대립이라든지 이런 구조들이 좀 많이 무너지고 그냥 어떤 어드벤처만 존재하는 듯한.
음, 음. 네네. 음, 어,
그리고 외계 캐릭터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 창 휘두르면서 하얗게 분장한 그분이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킹스맨의 그 왜 이 아이언 레그 달고 나오셨던 그분이라고 하는데
네네. 킹스맨 나왔던 소피아 부텔라인가요? 이름 뭐지? 네네네네. 아마 새로 엔터프라이즈 앞으로 같이 하게 될 협상한 거죠.
탑승한 것 같아요. 엔터프라이즈에 탑승한 것 같은데 그 캐릭터 좀 이상해요. 뭐 분장한 것만큼 뭐가 없어가지고. 예.
저는 왜 좋았냐면은, 브로맨스들이 빵빵 터져요, 빵빵.
브로맨스가 있나요?
그쵸. 원래 이게 약간 그 커크와 그 스팍의 브로맨스 좋았던 영화였는데, 이번에는 그 스팍하고 누군가요? 그 새로운 또 약간 티격태격하는 브로맨스가 전 그 장면마다 빵빵 터졌거든요.
그래요?
네. 원래 스타트렉이 약간 브로맨스가 유명한 작품이잖아요. 근데 그런 점에 좀 잘 살았다고 저는 생각.
아니, 그렇긴 한데.
네.
자, 10PM 박스오피스 2위 만나봅니다. 덕혜옹주입니다. 주말 관객수 50만 1,704명 동원해서 현재 박스오피스 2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잘 2위입니다.
저는 조선의 옹주 이덕혜입니다.
네, 손예진 씨가 주연을 맡았고 박해일, 라미란, 정상훈 씨가 출연을 했고요. 허진호 감독이 연출을 했습니다. 덕혜옹주. 덕혜옹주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평을 이렇게 혹독하게 한 것 같진 않은데 어찌됐건 최근에는 그 뭐 역사 미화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까지 이제 나오면서 또 다른 영화 바깥에서 이제 논쟁이 또 되고 있는데 측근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허진호 감독님 삐치셨대요.
네. 많이 나오죠.
왜 평을 좀 안 좋게 하셔가지고?
아니 제가 뭐 그렇게까지 안 좋게 한 게 아닌데 저 지난번에 얘기하지 않았나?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위원장님이세요.
그건 들었어요.
제가 위원이거든. 그래서 저한테 제가 못 갔어요.
갔다 오셨어요, 근데?
그 일이 있어가지고. 근데 할당된 방이 하나 있는데 지인을 대신 이렇게 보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안부를 좀 전해달라라고 했더니 허진호 감독님이 그러셨대요. 내 영화 가지고 뭐라고 하더니 이러고 가셨대요.
<laughs> 뒤끝 있으셔. 아니,
감독님, 아 지금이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아, 좀 봐주세요. 예? 마음 넓게. 자, 10PM 박스오피스 하고 있습니다. 1위 만나봅니다. 주말 관객 수 111만 9,347명을 동원했습니다.
터널입니다.
네, 오달수 씨의 연기가 돋보였던 영화 터널입니다.
네.
자, 터널이요. 500만 돌파해서 600만으로 아마 갈 겁니다. 하정우의 저력을 증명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렇죠. 아마 더 테러 라이브를 지금 오늘 넘어섰거나 내일 넘어설 텐데 더 테러 라이브가 558만이 들었었거든요. 거의 하정우 씨의 거의 원맨쇼로 거의 했던 건데 지금 터널이.
하정우 씨의 사실 원맨쇼는 그 이전까지의 원맨쇼의 대가였던 저 차승원 씨를 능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차승원 씨 원맨쇼 제가
차승원 씨가 선생 김봉두에서 혼자서 그 고스톱 치는 장면 있잖아요.
코미디 너무 잘했죠. 네.
혼자서 1인 3역을 하면서 이렇게 막 돌아가면서 최고예요 정말. 아 근데 하정우 씨가 이제 그 연기를 넘어간 게 아닌가.
아, 하정우 씨는 정말 능청스러운 연기를 정말 너무 잘하는 배우.
그 영화가 이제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버리기 때문에 이 영화가 연상시키는 또 다른 그 영화 바깥의 세상과의 어떤 그 연결이 좀 약한 것에 대해서 조금 아쉽다 하는 평을 했는데, 사실 뭐 그 평에 대해서 저도 일정 정도 동의하는 부분도 있지만 또 이것이 상업 영화이다 보니까 네, 상업 영화의 어떤 장르적 규칙을 따라갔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하여튼 뭐 이 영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진행이 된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여러 가지 얘기 나올 수 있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뭐 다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영화만큼 사실 재미없는 게 없잖아요. 다양한 얘기가 나오고 그게 또 사회적으로 얘기가 되고 또 다르니까 사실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푸른의 자, 이번 코너 음악 준비해 주세요. 음악 있죠?
어떤 음악이 나올지.
자, 지금 듭니다 이제. 들어요, 감독님. 준비됐나요? 자, 금주의 개봉차.
아, 벌써 시작이네. 뭔가 연관 있는 음악을 틀어주셨네요.
그렇습니다.
도를 배경으로 해서 아주 밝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영화입니다.
정말 숨가쁘게 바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잠깐 숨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예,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이번 주 개봉작, 금주의 개봉작 첫 번째는 올레입니다.
올레입니다.
최두명 감독, 신하균, 박희순, 오만석.
오만석.
네, 한번 말씀드렸죠. 박희순 씨가 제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laughs>
고등 동갑이에요?
그렇죠.
같은 반인 적 있었던 거예요?
희순이하고 같은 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랬군요.
제가 학교를 거의 안 가서 <laughs>
놀랍네요. <laughs> 어땠나요, 박희순 씨 그때?
박희순 씨 굉장히 조용한 스타일이었고, 저는 좀 문제가 좀 있는 학생이었고, 저항만 두 번 먹었어요.
기억하세요? 조용한. 어떤 식으로요?
<laughs> 예, 유기정학, 무기정학 해서 사고 결석이 25일 받았습니다.
진짜입니까? 아, 진짜요?
네.
좋네요. 그런 또 삶을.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바로 그런 학생이었어요. 어찌됐건 자, 줄거리 이야기 드립니다.
네.
잘 나가는 대기업의 과장 중필, 신하균 씨죠. 먹여 살릴 처자식이 없다고 명퇴 1순위가 됩니다. 잘 나가는 변호사를 꿈꾸는 수탁, 박희순 씨인데요. 13년 동안 고시공부 안 해봤으면 말을 마라. 또 잘 나가는 방송국의 간판 아나운서인 은동, 오만석 씨인데, 아, 나 말이야. 아, 됐어. 야, 말해서 뭐하냐. 다 괴로운 순간들이 있죠. 이렇게 다 때려치고 싶은 순간 제주도에서 연락이 옵니다. 빨간 스포츠카, 자연산 다금바리 한 접시, 그리고 럭셔리 호텔인 줄 알았는데 게스트하우스. 자, 인생의 쉼표가 필요할 때 제주도에서 뜻밖의 일탈이 시작된다. 올레!
원래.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개하라고 써있는데 게스트하우스인가 아셨네요?
제 문화를 평론하는 사람이. 자, 정시우 기자님의 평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제 평은 일단 들어가자면은 여러모로 아쉽다.
여러모로 아쉽다.
사실 저도 이게 신하균 씨, 박희순 씨, 오만석 씨 다 연기 너무 잘하는 배우잖아요.
뭐 대한민국에서 연기하면은 그렇죠.
그쵸. 연기파 배우들.
다 이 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배우겠죠.
예. 처음에 어쨌건 이 세 배우가 캐스팅 돼가지고 영화를 한다고 했을 때 약간 그래도 약간 묵직한 걸 떠나서 어쨌건 약간 그런 좀 짜임새 있는 영화를 생각했는데 사실 감독님이 별로 영화에 대해 야심이 없어요.
무슨 뜻인가요? <laughs> 야심이 없던 얘기는.
사실 이런 배우를 데리고 있으면은 그 배우를 좀 적절하게 이용을 해가지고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배우의 그 기존 배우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살린 게 아니고 그냥 이야기에서 그냥 세 남자가 제주도 가가지고 노는 딱 그 정도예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없고 이 배우들이 가진 장점을 살린 것도 없고.
배우들의 어떤 존재감에 비해서 영화가 너무 가볍다.
네네네. 그렇죠. 네.
뭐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영화의 어떤 뭐 내용이라든지 뭐 플롯이나 뭐 이런 건 어떻습니까?
플롯은, 그러니까 저 그런 평이 있더라고요. 이게 세 남자가 <laughs> 어쨌건 일탈을 해서 가는데 세 남자 모두 뭔가 그 게하에 가면은 게스트하우스에 가면은 그 달달한 하룻밤을 꿈꾸는 게 있어요. 그 새로운 여행지에서 만난 여인들과. 근데
아직도 그런 거를 꿈꾸나요?
그런 꿈꾸는 걸 여기서 하는데 끊임없이 하는데 좀 약간 안 좋은 게 거기서 감독이 바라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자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를 약간 성적인 약간 그런 하룻밤의 로망 그런 걸로 다루고 있을 뿐 아니라 여자들 스스로가 자기에 대해서 나이를 세워요. 그래 뭐 20대 여자 있으니까 저한테 안 오시겠죠? 20대 여자한테 가. 이런 대사들을 되게 거침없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너무 당연히 20대 여자가 30대, 40대 여자보다 아름답다는 너무 선입견이 깔려 있고 남자들이 갔을 때 뭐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성적인 것도 그렇고 선입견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점. 이 영화의 뭐 핵심은 그거죠. 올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 영화 모두가 바라는 길이 아니고 내 올레길을 찾아가라가 사실 영화의 <laughs> 핵심 키워드예요. 예.
주제가 좀 약하네요.
그쵸. 주제가 좀 약하죠. 약하고 여성을 다루는 캐릭터도 좀 그렇고 심지어 배우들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도 잘 살리지 못했고 굉장히 저 좋아하는 배우인데 그거는 결국 뭐 연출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일 수 있지만 좀 여러 가지 아쉬운 영화였습니다. 네.
네. 금지! 내 인생 최고의 명작!
김명중.
너무 상투적이야.
시네마 천국 음악이네요.
음악이 너무 상투적이야. 어? 아마 영화 프로그램에서 명작 할 때 다 이 음악 쓸걸? 그죠?
그럴 것 같아요.
네. 감독님 분발 좀 해주세요. 네. 그러다 음악을 중간에 끊으면 어떡해요, 또 방송 중에. 네. 금지의 명작! 금지가 아니죠. 내 인생 최고의 명작.
네, 최고 명작. 오늘 네, 제가 오늘 뽑아온 영화는 터널의 배두나 씨가 주연을 맡은 공기인형.
정시우 기자님부터 하나? 공기인형.
네.
네.
입니다. 이거는 뭐 나가나요?
참 인형처럼 생겼어, 진짜.
너무 예쁘죠. 이게 그 섹스돌을 주인공으로 한 영화예요. 배두나 씨가 이제 섹스돌로 나오는데 약간 사람이 되어간 인형이라는 독특한 소재를 한 멜로 판타지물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감정을 갖게 된 공기 인형이 주인 몰래 바깥 세상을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요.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제 겪게 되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그 비디오 렌탈 가게에 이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는데 그 남자한테 사랑을 느껴요. 네, 사랑을 느끼는데 사랑을 느끼면서 이제 본인의 처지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워하면서 이게 시작되는 거죠. 굉장히 재밌는 영화고, 사실 제가 좋았던 건 뭐냐면 사실 로봇이나 사이보그가 인간의 감정을 갖게 되는 영화들이 꽤 있어요. 뭐 터미네이터도 있죠.
그죠.
뭐 AI도 있고 아이로봇도 있고.
터미네이터 마지막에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쫙 이렇게 뜨거우니까 다시 올려달라고.
네네네. 네네.
근데 안 올려주잖아. 쫙 올려줘!
I will back.
올려달라고! 뜨겁다고! 근데 계속 내리잖아. 그게 추워 결국.
예. 그러니까 기존 영화들 같은 경우는 뭐랄까요? 그 인간의 감정을 해가지고 뭐 인간이 되고 싶은 로봇의 주체? 그런 거를 다뤘다면은 이 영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깊게 들어가는 거는 인간의 고독을 다루고 있어요. 그게 굉장히 매력이에요. 사실 텅 비어있는 건 공기 인형인데 공기 인형은 진짜 사람의 감정을 갖고 싶 뜨거워지고 싶어하는 사람이고 오히려 인간들 여기서 되게 외로운 인간들이 많은데 노처녀, 뭐 집에 틀어박혀 있는 거식증 소년, 또 매일 혼자 모래알 씹듯이 밥을 먹는 중년 남성, 또 타인의 삶을 훔쳐보는 오타쿠 소년이 등장하는데 모두 외로워요. 모두 괴로워요. 예. 그러니까 그 대치가 굉장히 아름다운 영화고 의미도 있는 영화고,
자, 정시우 기자님의 명작이었군요. 이번에 제가 뽑은 명작은 고스트버스터스에서 유령 나오잖아요.
네, 최고죠.
유령하면 이 영화죠. 네, 식스센스입니다.
공식으로 알고 있어요.
1999년 작품입니다.
네,
이 영화를 통해서 이제 M 나이트 샤말란 감독 현상까지 생겼어요.
그쵸,
그래서 이 나이트 샤말란 감독이 이 영화 이후에 만든 영화들이 다 이 반전에 대한 어떤 강박 증상이 생겨가지고 영화들이 <laughs> 조금 말렸습니다.
그쵸.
어찌됐건 이 영화는 뭐 등장과 동시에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켰고 또 화제가 됐습니다. 브루스 윌리스가 액션 연기가 아닌 정극 연기를 보여주면서 아주 멋진 배우라는 걸 보여줬고요.
아,
이 영화에 대해서 이제 뭐 반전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반전의 대가, 아, 그쵸. 다 아니까.
말하자면 이제 브루스 윌리스가 결국은 이제 죽은 사람으로 이제 마지막에 밝혀지게 되죠.
유령이었던 거죠.
유령이었다 하는 어떤 반전이 생기게 되는데 이 결과의 어떤 놀라움도 놀라움이지만 이 영화를 그 결말을 알고 나서 다시 한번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게 되면 연출의 방식에 있어서 굉장히 놀라운 점을 발견하게 돼요.
음,
말하자면 브루스 윌리스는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대상은 바로 이 소년밖에 없어요. 그리고 영화 속에서 이제 브루스 윌리스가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 모임의 자리에 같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착각을 하고 지나가게 되는데 영화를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 아무도 브루스 윌리스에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야죠.
심지어 자신의 아내는 혼잣말을 하고 있는 거고 또 다른 많은 사람들은 브루스 윌리스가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모른 채 자기들끼리 대화를 나누죠.
맞아요.
단지 브루스 윌리스는 그 자리에 앉아 있거나 그 이야기를 듣고 있을 뿐인데 관객은 브루스 윌리스가 유령이라는 걸 모르는 상태에서 브루스 윌리스가 그 대화에 동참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M 나이트 샤말란 감독이 아주 정교하게 그 트릭을 짜서 결국은 마지막에 어떤 반전을 이뤄내는데 그 방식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연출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네, 이 영화에서의 그 반전의 효과가 좀 더 아주 뛰어났던 그리고 이런 어떤 이야기들은 이후에 많은 영화에서 바로 그 말하자면 이제 차용되고 또 흉내를 내게 되는 또는 그 뭐라고 할까요?
네, 맞아요. 그죠. 음, 음, 그쵸.
그 어떤 일종의 교과서로서 이제 그 자리 잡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영화이기도 합니다.
정말 뭐 반전 같은 경우 정말 식스센스 이전과 이후로 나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영화들이 있었습니다만 결국 식스센스의 어떤 반전을 뛰어넘는 영화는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